이번 시간에는 판매주문서 조회 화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사업 견적서 조회 재전송 화면에서 주문서 작성된 내역이 조회되며 직접 작성하여 저장하고 전표 처리도 가능한 화면입니다. 수익사업 판매주문서 조회에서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주문서 작성창을 띄웁니다. 필요에 따라 주문서에 들어갈 기본 정보를 기재한 후 거래처명에서 돋보기를 클릭하여 거래처를 연결해 줍니다. 하단의 품목정보 탭에서 품목 추가 버튼을 누른 후 품목 코드에서 돋보기를 클릭하여 품목을 선택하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하단에서 주문서 정보 및 기타 사항의 내용을 입력 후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거래 복사 버튼을 클릭하면 동일한 내역으로 주문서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내역을 선택 후 전표, 전표 처리 버튼을 누르면 전표 처리가 가능합니다. 처리된 내역은 수익사업, 매입매출 거래 입력 화면에서 조회됩니다. 오른쪽 상단의 출력 버튼을 누르면 주문서 리스트와 주문서 양식으로 출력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판매주문서 조회 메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